안녕하세요. 중고 과로사입니다. 현재 대체할 게임기가 없는 플레이스테이션 오 프로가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게임을 즐기고 계신데요. 더 높아진 사양으로 고해상도 게임을 할 수 있다는 생각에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시는데요. 게임도 취미 생활 중 하나로 바쁜 현대사회로 시간이 나지 않아 방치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. 한번 손 안 대기 시작하면 먼지가 쌓일 정도로 안 하게 되는데요. 사용하지 않는 기기들이나 기기 변경 후 남는 기체들 빠른 판매기기 검수 후 당일 입금해드립니다. 당일 출장, 택배 방문 매입 모두 가능하며 상시 상담 견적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기업, 공공기관 불용 자산 등 대량의 기기도 매입 가능합니다. 국제전자센터 지점 삼 층 일 호 자차 방문 시 사십 분 주차 무료입니다.